1940년 8월 10일에 조선 동아가 다 폐간되고 매일신보 하나만 간신히 살아 있었는데, 해방이 되니까 신문이 갑자기 그냥 발행의 자유가 보장이 되면서 많은 신문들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 중에는 좌익신문이 많았어요. 6.25 전쟁 후에는 좌익신문이 금지됐지만은 6.25 전쟁까지 해방으로부터 그 시기에는 좌익신문이 서울에서도 발행이 됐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가 조선인민보입니다. 45년 8월 15일 이후에 9월 8일입니다. 굉장히 빨리 나왔어요. 그 다음에 해방일보 또 9월 19일입니다. 이 두 개는 아주 대표적인 좌익신문입니다. 현대일보, 이것도 좌익. 일간예술통신, 이거 통신이 아니라 신문인데 이것도 좌익입니다. 예술통신은 문화일보로 이름이 바뀌었죠. 또 대중신문이 발행됐는데 이것은 노력인민으로 이름 바뀌었습니다. 이걸 이제 도표로 만들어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빨간 선은 북한에서 발행된 북한 신문들입니다. 밑에는 남한에서 지금 말한 조선인민보, 해방일보, 현대일보, 예술통신, 문화일보, 대중일보, 대중신문, 노력인민 뭐 이런 식으로 우리 서울에서 여러 개의 좌익신문이 발행됐다 이 말이죠. 북한에서는 이제 로동신문이 지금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북한 노동당 기관지고 제일 권위가 있는 신문이죠. 그 다음에 민주조선이라는 거는 북한 그 내각의 기관지입니다. 말하자면 정부 기관지죠. 그러나 당이 정부보다 더 우위니까 로동신문이 더 널리 알려져 있고, 그 다음에 근로자라는 노동당 기관지가 월간으로 또 발행되었습니다. 동아일보, 조선일보가 다 복간이 되고 그 밖에 우익신문도 있었지만 여기도 이제 좌익신문들이 이렇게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게 이제 조선인민보, 오른쪽 게 해방일보입니다. 해방일보는요, 창간호에다가 우리의 표, 일본 제국주의의 세력을 완전히 구축하자 뭐 이런 건 좋아요. 그 다음에 조선의 완전 독립, 일본 정권의 무장을 곧 해제하라 뭐 이런 까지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는 완전히 이게 우리 정부를 비방하는 그러한 그 내용으로 합니다. 뭐라고 그러냐? 조선인민공화국 만세, 연합군을 환영하자. 여기까지는 뭐 연합군은 러시아도 연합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발행되는 신문에 공산주의 정치 논리의 앞잡이 역할을 하는 언론인들이 이제 생길 수밖에 없지요. 조선인민보에는 김정도, 홍증식, 김오성, 임화, 임화는 시인이면서 조선인민보의 주필이었습니다. 또 그 다음에 해방일보에는 권오직, 일제 때부터의 그 공산주의자입니다. 조두원, 정태식 뭐 이런 사람들이 있었고, 노력인민에는 홍남표, 이상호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건국의 김광수. 이들은 대개 월북해가지고 자진해서 활동을 했지만은 그 고위직에도 오르고 했는데, 박헌영 계열의 남로당이 몰락하면서 대부분 처형, 아주 그냥 쫓겨만 나는 게 아니라 처형당하거나 숙청의 비운에 처하게 됩니다. 6.25 전쟁 이전에 또 월북한 언론인 가운데는 허헌입니다. 동아일보 사장 직무대리를 했던 그 변호사였고, 홍명희 역시 소설가이자 동아일보 주필 편집국장, 시대일보 사장을 지냈던 언론인이기도 한 사람입니다. 허정숙, 허헌의 딸입니다. 동아일보 문화부 기자를 했는데 올라가서 문화상, 지금 문화관광부 장관도 하고 그랬던 사람이죠. 홍기문 역시 이제 서울신문 편집국장, 조선일보 전무 이런 걸 했던 사람인데 월북을 했습니다. 박팔량 뭐 다 이런 인물들이 북으로 올라갔던 언론인 다 자기들이 자진해서 올라갔습니다. 이 중에는 나중에 김일성한테 처형되는 인물도 많습니다. 조선인민보는 해방공간에 아까 발행되다가 6.25 전쟁이 나면서 서울에서 다시 복간이 됩니다. 이거는 북한이 남침할 때 무기만 가지고 남침한 게 아닙니다. 6월 28일에 서울이 함락됐는데 그로부터 4일 후에 4일 만에 일간지를 발행합니다. 그 전에 발행하던 조선인민보, 해방일보도 마찬가지입니다. 두 신문 일간지를 동시에 4일 만에, 김일성이 남침할 때 신문이 얼마나 중요하다는 걸 미리 알고는 총칼과 탱크를 더불어서 신문 발행을 계획을 하고 왔던 겁니다. 이 복간되는 신문에 김일성의 사진이 이렇게 크게 대형으로 실립니다. 그리고 내용은 두 신문이 똑같습니다. 6.25 전쟁을 자기들이 합리화하는 이런 김일성의 연설을 싣습니다. 자, 이거는 그 해 8월 15일자 두 신문입니다. 조선인민보, 해방일보 똑같습니다. 여기에는 스탈린, 김일성 두 사람 사진이 실리는데 스탈린이 언제나 상석입니다. 더 위입니다. 세로쓰기 신문에는 오른쪽이 더 위쪽이죠. 그러니까 스탈린이 먼저 들어가고 김일성이 들어갑니다. 김일성은 또 8.15 해방 5주년에 평양 시민들에게 연설을 했다는 게 근로자, 잡지 근로자에 실렸습니다. 뭐라고 그러냐? 여기는 우리가 지금 해방된 거는 완전히 스탈린의 덕택이다.
이때는 김일성 자신이 말하기를 스탈린이 우리를 해방시켰다, 이렇게 연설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은 흘러나간 중앙청 앞에 달린 현수막입니다. 거기에도 김일성과 스탈린 사진이 같이 실렸어요. 언제나 스탈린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이제 조선인민보에는 북한에서 이제 8.15 기념 행사를 어떻게 했느니 뭐 이런 사진들이 실립니다. 또 역시 스탈린 대원수에게 보내는 메시지, 이게 평양에서 발행된 로동신문의 일면에 제일 크게 실린 게 스탈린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북한은 김일성이 우상화되지만은 그 위에는 스탈린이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이제 해방일보 7월 8일자에 보면은 임화가 쓴 시가 실려 있습니다. 낙동강 전선까지 내려가서 강을 건너다 보면서 명령이 언제 내리냐, 그러면 우리 탱크 부대가 바로 가서 적들을 부산까지 밀고 내려가서 바다에 다 쓸어 넣어야 된다. 이런 시를 썼던 열렬한 공산주의자입니다. 드디어 이제 점령돼 있던 90일 동안 내지 못하던 신문이 조선일보, 동아일보가 다시 이제 내기 시작합니다. 서울에 와서 보니까 언론인들이 죽거나 납북이 됐어요. 국방부 보도과장이 방송국 앞에서 총 맞아 죽었다. 이게 그런 기사입니다. 이거는 뭐 군인이니까 또 그렇다 치고, 수천 명 애국자들 행방을 아직 모른다. 이런 기사가 이제 났는데, 전쟁 중에 인민재판을 했는데 이게 바로 어디냐면 지금 서울시 의회 앞에 프레스센터 건너편이죠. 거기서 인민재판을 했는데 지금 서 있는 검은 옷 입은 피고가 누구냐면 언론인이자 소설가였던 김팔봉입니다. 김팔봉은 여기서 완전히 몽둥이에 맞아가지고 서대문 경찰서 지하에 3일 동안 처박혀 있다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났어요. 근데 이제 이 납북자, 피살자 명부가 있는데, 납북 민간인, 군인 말고 민간인이 한 8만 내지 12만 명입니다. 그 중에 언론인들이 많이 끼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명부죠. 납북자 명부입니다. 자, 이런 조사 자료들이 남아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언론인들만 보면은 피살된 언론인이 36명, 납북된 저명 언론인 가운데 이광수라든지 최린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 조선일보의 사장 방응모, 동아일보 사장이었던 백관수, 여러 신문의 사장도 있고 편집국장도 현직국장도 있고 이렇게 많이 납북이 되었습니다.
200명이 넘는 언론인이 285명의 언론인이 납북이 됐어요. KBS는 그 당시에 라디오 방송 하나밖에 없을 때인데 28명이 납북됐습니다. 그런데 조선 동아일보도 새로 복간을 하면서 사고를 냈어요. 두 군데가 다. 연락해라 좀 우리한테. 이게 신문의 첫 사고입니다. 이 사람들 어디 갔냐? 좀 연락 좀 해달라. 밑에 사고가 실려 있죠. 언론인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16명이 납북되고 이 동아일보 경우에 편집국장도 납북되고 일장기 말소 사건을 벌였던 이길용이라는 체육부 기자, 사진부장 뭐 이런 사람들이 납북됐어요. 그 다음에 조선일보도 사장이 납북됐어요. 방응모 납북되니까 이제 새로 임원진을 구성을 했다는 그 보도입니다. 사고가 나왔어요. 이게 지금 이제 그때는 한창 이제 우리가 북진을 해서 거의 이제 압록강 근처까지 갈 때인데 또 이제 종교인들도 많이 납북됐습니다. 목사, 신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납북이 됐습니다. 드디어 이제 원산, 평양 뭐 이렇게 이제 진격을 해서 평양을 완전 수복했다 보도를 하는데 거기서 이쪽으로 보낼 통신 시설이 없으니까 집차를 타고 밤을 새워서 서울 와서 다시 기사를 써가지고 보도를 하고 이랬습니다. 자, 이게 이제 대동강변에서 특파원 이해복입니다. 종군기자 이해복, 휴전협정을 취재했던 그 이해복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승만 대통령이 평양까지 방문했어요. 그래서 그런 기사라든지 이승만 대통령의 평양 방문 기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다시 밀려내려와서 일사후퇴로 서울에 한 번 더 뺏깁니다. 그런 속에서 경향신문은 평양이 아직 수복돼가지고 우리한테 평양에서 전선판을 발행했어요. 평양판을. 경향신문 사고에 나오는데 그 신문은 지금 남아있는 게 없습니다. 혹시 뭐 북한에 어쩌면 어디 다락 같은 데 숨어 있을지 모르지만 아마 없겠죠. 그리고 이제 납북된 사람들을 적십자사를 통해서 안부를 묻기 위해서 1957년에 적십자사에서 그걸 받았어요. 남아있는 가족들로부터. 안재홍입니다. 한성일보 사장이고 일제 때는 조선일보 사장 주필 이런 걸 지낸 분인데 이 사람의 후손이 언제 어떻게 납북이 됐다 좀 알고 싶다 이런 것도 있고, 또 이제 조경석이라는 사람은 그 신문 기자였다. 그런데 좌익 친구들이 와가지고 잡아갔다 뭐 이런 얘기가 있고, 그 다음에 KBS 중앙방송에 민병설이라는 엔지니어가 납북됐다 뭐 이런 그 기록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14후퇴 중공군이 오면서 한번 서울이 다시 뺏겼다가 다시 이제 서울을 수복하면서 서울재수복의환희 뭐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우리는 돌아왔다, 이게 제목입니다. 이때의 그 기록이 신문에 이렇게 남은 걸 우리가 봄으로써 생생한 기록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죽느냐 사느냐, 이게 이제 조선일보의 그 수복 후의 제목입니다. 자, 살 길은 무엇인가, 어떻게 우리가 살았겠냐. 그런데 14후퇴 후에도 신문이 어떻게 발행됐느냐. 경향신문이 대구에서 2월 달에 속간되고 동아일보는 조금 더 일찍 하고 조선일보는 부산에서 속간했다가 끊어졌다가 수원에서도 발행을 하고, 이렇게 어렵사리 보따리를 싸들고 다니면서 신문을 발행했던 겁니다. 14후퇴 후에. 물론 이제 6.25 직후에 서울이 함락됐을 때 서울에서는 이런 신문들은 일절 발행 안 되고 해방일보와 조선인민보가 발행됐다는 사실은 먼저 말했습니다. 그 당시에 김일성하고 박헌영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사람은 이기영입니다. 북한에서 대표적인 소설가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설야, 일제 때는 조선일보에 조금 근무하기도 했던 그런 사람인데 북한의 문단에 아주 막강한 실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60년대에 또 숙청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6.25 전쟁이 휴전협정이 7월 27일에 체결되고 나서 일주일 뒤에 8월 11일자 노동신문을 보면은 김일성이 아주 중안에 딱 있고 거기에 이승엽 서울시 인민위원장이니까 서울시장을 했던 사람이지요. 북한이 점령하고 있을 때 그 사람하고 임화라든지 남로당 계열을 아주 완전히 처형을 합니다. 그리고 김일성한테는 다시 영웅칭호를 내려주고, 이게 이제 아주 상징적인 지면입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가 종파분자로 주영하, 뭐 박헌영, 뭐 이런 사람들을 당 중앙위원회에서 파직을 한다. 권오직 해방일보 사장이었던 사람이 중국 대사로 가 있었는데 이것도 다 이제 출당을 시켜버립니다. 임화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인이자 언론인이었던 사람입니다. 일제 때에 그 조선의 발렌티노도 아주 멋쟁이 시인인데 이 사람은 재판에서 견디지 못해서 자살하려고 안경을 깨가지고 동맥을 끊었는데 죽지 못해가지고 결국 재판장에 올라가서는 다시 자기가 반성하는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비참한 거죠.
자, 이제 이게 이제 납북자는 어떻게 될 거냐? 11만 명이냐, 12만 명이냐, 뭐 8만 명이냐 이러는데, 우리가 송환될 걸 기대를 하고 뭐 제네바에 가서도 협상을 하고 했는데 결국은 다 무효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루에 100명씩 뭐 송환이 된다 이런 말도 있었는데 결국은 끝났고 안 되는 거고, 납치 인사가 누구가 올 것이냐, 영천에다가 수용소를 만들어 놓고서 일단 뭐 하겠다 이런 게까지 했는데 결국은 다 끝나버렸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조선일보가 100만인 서명운동을 벌린 게 64년입니다. 한참 뒤에 납북자 소식을 알려달라, 보내달라 캠페인을 벌려가지고 100만을 돌파해서 그 서명된 서류를 가지고 조선일보 사장이 유엔에까지 가고 박정희 대통령도 이걸 격려하는 이런 편지를 보내고 이랬는데, 유엔에다 보낸다, 3천만 원의 염원을 대변한 거다. 가서 다 전달까지 했지만 유엔에 간들 영향력을 발휘 못하고 결국은 한 사람도 돌아오지 못한 채 오늘날까지 언론인들의 소식도 모르고, 이런 비극은 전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일제 때에 영국군 포로가 저 인천 포로 수용소에 와 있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하고도 주고받은, 본국하고 주고받은 그런 엽서가 남아 있습니다. 북한하고는 같은 민족이 도저히 그 생사를 모르고 지금 오늘까지 지내오고 있는 겁니다.